네, 반갑습니다. 친절한 토토로입니다. 구월 이십일일 자, 화요일, 오늘 이제 추석 당일인데요. 여러분들 잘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어, 뭐 코로나 때문에 안 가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고, 뭐 이제 지금 차례 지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점심 식사 이제 대기 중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, 오늘도 추석이지만 이제 또 두 조합 준비해봤습니다. 두 조합 준비해봤으니 또 오늘도 열심히 달려봐야겠죠. 첫 번째 조합이 두산 승과 그 다음에 에스에스지와 키움의 경기 에스에스지 승, 그 다음 두 번째 조합이 에스에스지 승, 그 다음에 롯데 삼성 구 점 오 오버, 요렇게 선택을 해봤습니다. 오늘 두산하고 엔씨 같은 경우에 엔씨는 신민혁 선수가 나오고 두산은 이제 최원준 선수가 나오죠. 물론 이제 최원준 선수가 이번 시즌 이제 구 승 이 패로 훨씬 더 좋은 성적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엔씨의 신민혁 선수는 칠 승 오 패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, 둘이 만났던 적이 있어요. 이제 신민혁 선수는 두산 상대로 영 승 일 패에 사 점 칠육의 방어율, 그 다음에 최원준 선수는 이 승 일 패에 삼 점 공칠의 방어율을 나타내고 있는데요. 물론 이제 선발 투수만 봤을 때는 당연히 저는 최원준 선수의 손을 들어주고 싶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 기록만 봤을 땐 그런데, 두산에 간 이유가 이제 엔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좀 좋지 않은 맛을, 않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고, 두산은 오히려 어, 우리는 가을에 강하다라는 이제 당당한 모습으로 이제 굉장히 또 조-, 성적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두산의 승리가 괜찮아 보이는데, 엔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불펜도 흔들리고 이제 타선은 흔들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까지는 좀 두산의 승리가 좀 더 가깝지 않을까 이제 예상을 해서 두산 승리를 갖고요. 다음에 이제 에스에스지와 이제 키움의 경기인데, 이거 왜 에스에스지 역배 줬을까요? 어, 저는 굉장히 의문입니다. 여러분도 안 그러신가요? 저는 제 생각으로는 에스에스지가 그래도 용병 투수에 키움은 정찬헌 선수인데, 게다가 키움의 정찬헌 선수는 전 경기에 굉장히 두드려 맞았습니다. 그리고 에스에스지의 가빌리오 선수는 뭐 물론 이제 케이비오 와서 적응을 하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지만 후반기에 굉장히 달라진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진짜 에일리의 뭐 달라진 보여줄 게 나 이제 약간 달라진 모습을 굉장히 보여주고 있는데, 저는 가빌리오 선수가 이제 키움 상대로 영 승 일 패에 육 점 오삼의 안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지만, 요거는 이제 케이비오에 적응하지 못했을 때고, 이번 후반기에는 굉장히 달라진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역배승 이제 괜히 이거 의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에스에스지 승 요렇게 갔고요. 두 번째 조합에도 에스에스지 승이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롯데와 삼성의 구 점 오 오버인데, 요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부산의 날씨가 약간 흐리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좀 비가 올 수도 있고, 그다음에 그라운드 사정도 자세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요거는 에스에스지 승과 이제 꼈는데, 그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이게 경기 취소가 되면 일 점 팔사 배당만 남잖아요. 그래서 요게 일 점 구 배당으로 쳐줍니다. 그래서 이제 약간 요렇게 베팅을 했는데, 이거 경기 하더라도 저는 오늘 구 점 오 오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최채흥 선수도 기본적으로 이, 삼 실점을 하는 투수고, 네, 프랑코 선수도 이, 삼 실점을 하는 투수인데, 잘해야 이, 삼 점이지 못하면 진짜 이 선수가 멘탈 흘렸다 이제 흔들렸다 시작하면은 그냥 공 가운데 던져요. 쳐, 그냥 니네 쳐라, 약간 이런 모습. 그래서 저는 프랑코 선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냥 너무 대충대충 하는 모습이에요. 근데 이제 좀 어떻게 꾸역꾸역 맞고 있긴 한데, 구 점 오 오버 요거 만약에 오늘, 왜냐면 롯데와 삼성은 두 선발 투수 다 이제 길게 잡았을 거예요. 최소 오에서 육 이닝을 잡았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삼에서 오 실점 한다고 해서 이제 바꾸지는 않을 거예요. 투구수, 투구수를 좀, 좀 이제 그렇게 제한을 둘 것 같지, 저는 뭐 실점으로 이 선수를 바꾼다? 이런 경기는 안 나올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 선발전에서 한 팔에서 구 점만 놔주면 후반, 이제 후반 불펜전에서 나머지 점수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. 이제 오늘 또 새벽에 보니까 축구들이 많더라고요. 해외 축구들이. 이제 그거 이제 이따가 이제 결장자 정보, 자료 정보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 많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명절 잘 보내세요.